안녕하세요. 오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앞선 하박국 일 장 앞부분에서 정의와 공의가 상실되고 폭력과 불의가 난무하는 시대와 세상을 보면서 하박국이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했지요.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직접적인 대답 대신에요, 해결책을 보여주시기를 내가 너보다 더 악한 바벨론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을 통하여서 유다를 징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불의한 시대를 치시려고 그보다 더 악하고 더 불의한 바벨론 사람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또다시 항의하듯이 하나님 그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면서 또다시 질문을 하나님께 쏟아붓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십삼 절, 십사 절 부분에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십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처럼 그물에 걸려 넘어지게 만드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그러면서 읽은 십칠 절이에요. 그가 계속해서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역시 무턱대고 하나님께 항변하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결코 그렇지 않은 분이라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오늘 십이 절에서도 만세전부터 계시는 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이, 내가 알기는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신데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은 결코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또 다른 강력한 어, 은혜의 촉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 이때 하나님께서는, 어, 그래서 오늘 선지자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기 위해서 성루, 파수가, 파수꾼이 서 있는 성 꼭대기로 올라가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겠습니다. 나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내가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네, 불의하고 공의를 상실하고 폭력과 불의가 난무한 시대와 이 세상 앞에서 끈질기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어찌하여 이렇게 불의가 이 땅에 만연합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처럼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게 시대와 세상을 가슴으로 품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요, 오늘 선지자가 그리하는 것처럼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실는지, 어떻게 응답하실, 응답하실지 내가 기다립니다. 바라봅니다. 라고 하는 것 또 우리에게 필요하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항의하는 것도 믿음의 행위인 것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 잠잠히 기다리는 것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단코 우리가 하나님을 앞서지 않겠다는 뜻이고요. 결단코 우리가 서두르지 않겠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내가 어떤 결과들을 조작하려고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조작해 보려고 하는 것을 다 내려놓는 태도입니다. 간절히 구하고 끈질기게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때와 방법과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지혜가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어떻게 응답하실지 기대하고 또 소망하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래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